<laughs>
예, 자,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이네, 아닌가? <laughs> 아이, 그 방송 감을 좀 잃었어요, 제가.
어,
그러니까 <laughs> 좀 안 하다 보니까 <laughs> 너무 어색해.
제가 진행하도록 하죠.
아야, 아야, 너무 어색해.
<laughs> 어, 어색해요.
<laughs> 예, 그래서 일단, 예, 엔스님 모셨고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예, 그, 어, 엔스님 일단 오늘 발전하신 게 하나 있습니다.
뭐가요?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키보드 소리가 안 들려요. 이야.
아, 진짜요? 저 키보드 안 썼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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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아, 아, 예. 아, 근데 개인적으로, 그, 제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키보드가 약간 거슬려요.
예.
예, 예.
<laughs> 아, 근데 그, 아이,
그게, 그게 알아요. 그게 제니스 전축 키보드라 소리가 그렇게 들린 거 알겠는데. <laughs> 아, 네.
아니,
어쨌든, 예, 어쨌든, 오늘 레포데를, 예, 엔더스티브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엔더스티브님은 좀비, 좀비부를 좀 싫어해서 영상을 안 올리신다고 <clears throat> 하신 것 같고.
제가, 아니, 좀비물을 싫어한 게 아니, 좀비물을 싫어한 게 아니라 좀 제가 놀라면 <laughs> 비명을 지를 수가 있어요.
아, 아, 그럼 올해 다른, 다른 모습을 예, 볼 수도 있는 예, 그런 좋은 계기일 수도 있는 방송일 것 같네요.
<laughs> 아, 장난이고. <clears throat> 아, 네.
예, 그럼, 예, 예.
솔직히, 예, 마, 마인크래프트 보는 시청자분들은 거의 다 어리신 분들이니까 좀비 영상을 좀 안 올리도록 노력하는 거죠, 저는.
어, <laughs>
근데 마인크래프트는 솔직히 안 징그럽잖아, 내장도 안 튀어나오고.
아, 그쵸. 예. 자, 이번, 어, 예, 이번 방송에서는 예, 좀비들이 약간 많이 나옵니다.
전,
예, 여러분.
네, 그리고 제 비명을 들으실 수가 있어요.
아,
제 비명 듣고 놀라지 마세요. 좀비가 지르는 거 아니에요. 제가 지르는 겁니다.
네, 저희는 일단 죽음의 공항이라는 예, 맵에서 플레이할 거 난이도는 어, 엔더스티브님을 고려하여 예, 전문가로 하겠습니다.
보통. 예? 장난합니까, 지금?
예, 전문가.
저 옛날에 위치 보고 라이트 켜고 킹 쳐다봤다가 저 죽었어요.
아, 좋죠. 자, 어, 일단 로컬 서버로 해서 로비를 만들고 게임 초대.
예, 어떻게 한, 어, 잠시만요.
에? 그, 그, 저기, 치- 그, 들어오실 수 있을 텐데.
어떻게요? 아, 여기, 어, 예, 들어왔어요.
그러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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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빠. 네, 저 중간에 부모님 오시면 잠깐 한 오 분 동안 마이크 껐다가 다시 켤게요.
로컬, 와, 오 분 동안이나?
아니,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야, <laughs> 야, 알겠어요. 그러면 바로 게임, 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아, 저, 제가 시작한 거 아니에요.
예, 시작했어요.
예.
예.
<clears throat> 낙원이 방송에 출연한 것도 아주 오랜만이네요. 한 일 년?
예, 되게 오랜, 아니, 되게, 진짜, 완전, 되게,
사 개월 만인가요?
근데 마지막으로 출연했었던 적이 언제였는지 기억나세요?
예. 그, 그 서버요. 그, 아, 기억나요. 그, 골, 낙원님이 서버 여셔가지고 거기서 막 그, 칼, 칼이랑 활이랑.
예. 그러니까,
네, 잠시만요.
아, 맞다. 벌써 엄크?
아, 엄큰가요? 아, 엄큰가요? 아우.
I sure as hell wouldn't mind flying out of here. Let's head to the airport.
We can't stay up here forever.
자, 엔스? 엔스님, 엔스님, 어디 계실까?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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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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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정신 차려.
에이, 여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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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어어어어. 잠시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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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안 찍으니까 저는 그 전체 화면 모드로 바꾸고요.
예, 바꾸세요, 바꾸세요.
어, 이거 어떻게 바꿨더라? 아, 자. 이거 전체 화면. 완료?
에,
됐어요. 잠시만요. 제가 칼 들어도 될까요? 칼,
아, 여기 보시면 여기에, 여기에 근접무기 있고, 여기 이거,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이거.
이거 화질이 갑자기 왜, 왜 이렇게 안 좋아졌죠?
저 어떻게 합니까? <laughs>
그, 그, 그거, 그거 좀 주세요. 칼 있어요? 칼?
칼, 칼이 있어요, 여기에?
예, 여기 막, 칼 있던데, 아까 보니까. 막, 막 그, 일본식 칼 있잖아요.
일본식이요?
예, 그니까, 그 긴 칼 있죠? 그런 거 막 있던데?
그게 뭐지?
아까, 싱글에서 보니까.
아, 싱글하고 멀티는 다릅니다.
아, 그래요?
네, 누가 벌써 주실 수도 있고요.
잠시,
일단, 일단 좀 주시죠. 제가 추천하는 건데, 일단 일, 일 다시 일 편은 샷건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어, 갑자기 화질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은 건 이건 기분 탓인가요?
기분 탓이시겠죠?
일반으로 하고 잠시만 해상도 좀 높이, 해상도 몇- 최, 최대로 하면 더 조- 좋은 거죠?
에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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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이.
해상도 몇으로 해야지 좋아요?
에?
예, 예, 최대로 하는 게 나,
해상도요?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오라는 게 좋죠. 전체 화면에.
잠시만요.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이요.
천구백.
이십 곱하기 천팔십. 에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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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이.
아, 아, 기다려요. 천구백.
이십 곱하기 천팔십이요.
천구백이십이 없는데요?
아, 그래요? 그럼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해요. 그냥 뭐 어때서.
I'm with you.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아, 여기 있네.
에라이, 에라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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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좀.
죄송해요. 방송 중일 때. 오! 오! 화질 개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갑시다.
합시다.
예, 일단 아니야, 이거, 이거 주세요.
이런 거 안 좋아도 돼요?
이거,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주세요. 이거, 이거, 이거. 제가 지금 가르치고 있는 거 주세요.
저 이거 하면 안 돼요?
주세요.
저 이거 하면 안 돼요?
예?
저 이거 하면 안 돼요?
아, 그거 쓰셔도 되는데 저는 이 맵을 몇 번 플레이를 좀 해봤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제가 추천해드린 거죠.
예.
전 이거 할래요.
네, 맘대로 하세요.
어?
자, 그럼 시작, 시작합시다. 자,
아, 잠시만요. 조작법 강좌 좀 해주세요.
아, 조작법 더블유에이디에스고요.
더블유, 아, A, R.
장전은 R이고요. 네, 그 다음에 앉는 건 컨트롤 꾹 누르시면 되고, 예, 그 다음에, 어, 다음에 때리는 거는, 그러니까 육 탄전 할 때는 오른쪽, 이렇게.
트롤, 예. 예.
쉽죠? 자, 그, 네?
깜둥이시네요. 깜둥이시네요.
저요?
예.
아, 네, 저 흑형입니다, 흑형.
예, 갑시다.
아, 이 흑형의 파워로 보여주마. 여기 안에 좀비 있으니까, 저희는 위쪽으로 접근할게요.
예.
네, 일단, 화염병을 한번 던져주고 시작합시다. Fire in the hole!
야, 잠시만! 야, 야, 나도 들어갔어.
<laughs> 왜 들어와요? 제가 님을 보호했대잖아요. 이거 봐요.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스타트 하는 거예요.
낙원이 저도 떨어졌어요. 같이 가요.
예, 어디 왜 이렇게.
예, 여기, 여기 있어요.
자, 일로와 얘들아. 자, 출발!
예.
Go go! 자, 이렇게 하면은 좀비의 구십 퍼센트가 죽어요. 예. 예.
제가, 제가 이제 보여드리죠. 제가 점사를 보여드리죠.
자, 갑시다.
갑시다.
자, 저 따라오세요.
어디, 어디로 가죠? 예.
안녕? 아, 오우, 디테일. 자, 얼. <laughs>
아하, 빠다! 제가, 제가 슈팅 게임을 별로 안 해봤어요.
아하.
이거 슈팅 게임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나 저 새끼 죽여도 돼요, 저 새끼. 저, 저, 스모키. 스모키, 스모키.
제가, 제가 폭탄 던졌어요.
아, 잘, 잘했었어요. 오.
와우!
자, 이제 여기 오는 애들.
아, 잠시만요!
어디서 왜 떨어졌어, 왜?
저 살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뭐야, 뭐야, 뭐야.
하나요, 도움?
그리고 쫄병들한테 체력 많이 깎이지 마요.
네?
쫄병들한테 체력 많이 깎이지 마요.
잠시만요. 소리가 너무 크거든요. 예, 말씀하세요.
예, 초딩 너무 이런 짭, 짭, 짭새들한테, 예, 체력 많이 뺏기지 말라고요.
예, 예, 예.
예.
아, 그, 이거 도움은 어떻게 하죠?
도움이요?
예, 도움은 어떻게 해줘요?
그거 E 꾹 누르면 돼요. 그 사람 앞에 가서.
와, 이거 봐봐. 그냥 갈비뼈 보인다.
예. <laughs> 아, 맞다. 예, 예.
어떻게, 무슨 키 눌러서 한다고요?
네?
무슨 키 눌러서 도움을 준다고?
E 꾹 누르면 돼요. E를 꾹 누르면 된다고요.
난 패기가 있다고. 어.
자, 들어오시면,
여기, 어머나, 여기 화장실 있네.
예, 화장실도 있고요.
어, 유독산 이거 뭐야? 낙원이.
어, 뒤로 나와. 유독사, 유독사로 가면 안 돼요.
그럼 어떡해요? 아, 여기 사라지네?
예. 아, 좀 오세요. 좀 어떻게 에이아이들이 어떻게 님보다 앞에 서 있어. <laughs> 일단 이 버튼 누르면 문 열 수 있어요.
아, 예, 그건 알아요. 어디, 어디 계시죠?
예. 저 안 보입니까? 아, 여기 있잖아요.
어디요? 아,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지붕 쪽으로 가고.
뭐. 저, 저 방사능 이거 얻었어요, 방사능.
예, 잘하셨어요. 자, <laughs> 자, 일단 여기 올라오시고.
갑시다. 언님한테 칭찬받았다.
<laughs>
네, 끝나, 어디로 가죠?
왜 좀비들이 몇 마리 있어요?
자, 여기에서
밑에서 막 뭐다. 얘 뭐야, 얘 뭐야?
어?
어?
아, 자키.
얘 뭐. 와, 야, 얘 변형된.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자, 일로 오시면 돼요, 일로. 자, 얘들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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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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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Fire in the hole!
<laughs> 싸.
<laughs> 야!
오, 좀비 모, 모으셨네요.
아, 방사능 던지면 좀비가 모여요?
에, 아, 에?
방사능 던지면 좀비가 모여요?
방사능이 뭐예요? 방사능 같은 거 없는데.
방사능 폭탄 같은 거. 와, 낙원님 이거 보세요.
어디요?
이거 밑에 거.
아, 이거요?
와우.
와, 소리, 소리 언제 지르실 건지 기대되네요.
아, 예.
소리 언젠간 지르실 것 같은데.
갑, 갑툭튀 나오면, 갑툭튀 나오면.
아, 갑툭튀요? 제가 갑툭튀를 진짜 보여드려요?
아니요.
아, 아시겠죠? <laughs> 저 일로 내려.
어, 아드레날린이다. 아드레날린은 어디다 쓰죠?
아드레날린은 나중에 칠월 때 써요.
어,
예, 지금 체력이 많이 떨어지셨네.
이리 오세요. 어, 나, 낙원님한테 넣어드렸어요. 아, 주, 드렸네, 그냥.
어, 이걸, 이걸 왜 저한테 줘요?
그냥, 노, 그, 그냥 놔, 놔드리려고 했는데, 놔드리려고 했는데 줘버렸네.
<laughs> 님 나중에 겁나 후회할 거임.
매그넘 권총 어디지? 됐다.
스모커!
아, 스모키.
스모, 아, 예, 담배, 담배 피는 놈들. 담배는 안 좋아요. 자, 근데 여기서 막 죽이면 돼요, 여기서. 여기서 막 죽이면 돼요.
제가 솔직히 총 게임은 처음이에요.
예, 이제 일 다시 일 편, 예, 마지막까지 왔어요, 이제. 예, 벌써 왔죠? 예. <laughs> 자, 갑시다. 내려가요. 내려가고. 자, 이거 차량, 차량만 안 부딪히기 조심해요.
어, 어디, 어디, 뭐야, 차량이 어디 있어요?
차량, 차량 말, 이 차들 있죠?
예.
이 차들 되도록이면 건들지 마시라고요.
왜요?
제발, 제발 좀, 좀 들어봐요. 안 돼!
건드리고 싶은 욕망.
안 돼! 안 돼! 누가 건드린 것 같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저 안 했어요.
일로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왔어요.
에, 아니, 여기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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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에이아이, 에이아이야, 빨리 들어와. 아, 저 에이아이를 끝까지 뭐 하는 거야, 저기서. 아, 뭐해! 아, 이 에이아이 빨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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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왜요, 왜요, 왜요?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오케이.
왜요, 왜요?
우후! 이러면 이제 일 다시 일 편이 끝나요.
왜, 왜 방금 그런 거예요?
아, 그니까, 그, 차량 경보기 소리가 울렸잖아요.
네.
삐용삐용삐용삐용 그거예요.
네.
예, 그거 울리면 좀비들이 폭탄같이 온다고요.
아하.
그러니까 얼른 들어와서 문을 닫아야지 이게 나온다고요. 지금 당장은 안전합니다.
뭐야, 내가 에이아이보다 낮아, 점수가.
예.
어머나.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해, 이거.
뭐라고요?
이거 구급 탄창 있잖아요.
예.
이거 진짜 중요해요.
예.
지금 이거 제가 쓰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네.
이거 드시고 상, 이렇게 마-, 마우스 스크롤해서 이걸로 해요.
예. 예.
오른쪽 버튼을 꾹 눌러요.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이렇게?
예, 지금 본인 스스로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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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왼쪽, 왼쪽 버튼을 꾹 누르면 자가치료가 돼요.
<laughs>
되죠?
동료 치료라고 나오는데요?
오, 지금 왜 치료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했어요.
예, 다, 다, 잘했어요.
자기 치료 어떻게 해요?
예, 오른쪽, 그, 오른쪽 버튼 누르면 되나? 오른쪽 버튼, 예, 그렇게요. 아니, 그렇게 말고, <laughs> 오른쪽 버튼 누르시라, 지금. 지금 뭐, 지금.
Still, I'm gonna heal you.
오른쪽 버튼이요?
<laughs> 아니, 지금 뭐예요?
뭐야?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 왼, 왼쪽, 그러니까 왼쪽 버튼을 꾹 누르고 있어요, 왼쪽 버튼.
아, 왜? 아, 오른쪽 버튼이라면서요?
아, 예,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런.
왼쪽 버튼 꾹 누르고 있어요. 됐죠?
이 총 좋아요. 이 총 드세요.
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하나 들어요, 또. 하나 들어요, 이거.
예, 예.
구급 약품 하나 더 들고.
아, 자가치료 한 번 더 하라, 하고, 하라고요? 아.
아니, 한 번 더 하세요. 이거, 아니, 아니, 그냥 풀로 채워. 지금 에이아이들이 안 먹어요, 지금 이거를. 그러니까 원래 다른 인간들하고 하면 이걸 다 먹어요, 애들이. 예, 그러니까 저희도 어차피 여기서 다시 안 돌아오는데 뭐 여러 번 하자고요, 뭐. <laughs> 오케이, 구십구.
야, 근데 붕대를 갖고 있는데 붕대가 안 보여. 갑시다.
예, 자, 갑시다, 이제. 자, 그 다음에 이거 충전하셨어요?
뭐요?
이거. 이거, 이거, 누- 이거 이 버튼 누르면 탄창 충전돼요.
예.
아, 네, 됐어요. 그럼 갑시다, 이제. 자.
근접무기 획득이라고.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근접무기.
Oh my god. 에이아이들이 알아서 할 거예요. <laughs> 근접무기요?
근접무기 어디 있죠? 너 있다고 뜨던데? 모르겠다.
예, 님 체력이 정말 중요해요. 지금 난이도가 쉬움이라서 좀 쉬울 거예요. 예.
어, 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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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키, 자키가 뭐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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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짜, 짝짝짝짝짝. 홀리 쉣. 할리, 할리, 할리가이, 할리갈리, 할리가이, 할리가이.
아하.
일로와. 자, 자, 잠깐 돌아가서 잠깐만 이거 탄창 좀 재충전하고.
갑시다.
그러니까 저기서 좀, 좀 쓸데없이 좀 많이 쓰는 것 같아. 저기서 탄창을. 제 생각엔.
네.
예, 저기서, 저기서 약간 쓸데없이 많이 써. 여기, 여기에서.
됐어요. 갈게요. 잠시만요.
자, 여기에서 일로 오세요. 왼쪽으로.
잠시만요. 저 총 좀 바꾸고요. 어, 이게 낫겠지?
자, 이쪽으로 오세요.
어디 계시죠? 아, 거기 계시구나.
여기요.
갑시다.
여기, 여기로 올라와서 여기에서 넘어가세요. 여기 올라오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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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올라가세요.
어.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이 스피터. 가, 가, 어어어어, 유독산, 유독산.
어머나.
어머, 어머, 어머.
철은 안 녹네.
<laughs> 자, 이, 이 상태에서도 과학적인.
하긴 좀, 좀비 게임에서 이렇게 너무 디테일한 걸 원하, 원하는 내가 바본가? 아, 화장실이다.
자, 여기 가면, 자, 화장실은 공포게임의, 예, 제일 그 필수 유틸리티죠.
어. 와, 야, 이거 뭐예요?
오케이.
이거, 이거 뭐냐?
자, 그리고 가끔씩 가다가 마녀가 있어요, 마녀.
아, 이거 알아요. 위치 제가 그때 말한 거.
예. 예, 걔, 걔 죽이면 안 돼요.
왜요?
이게 좀 불쌍하니까. <laughs>
뭐야, 토머 부사물? 부, 토머 부사물이 뭐죠?
어, 그냥 쓸데없는 거예요.
갑시다. 어디 있어요?
<laughs> 끼, 끼.
예?
잠깐.
아! 아!
<laughs> 갑시다.
갑시다. 라이트가 너무 안 밝은데?
자, 갑시다. 올라가, 올라가. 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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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부모, 부모, 부모. 님들아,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오케이. 아, 찾아구나, 찾아. 자, 갑시다.
아, 이거 그거네.
어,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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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어?
오케이. <laughs>
어, 깜짝이야. 이거 저격총 확대하는 거 어떡하지?
자, 갑시다. 자, 님, 어, 이거 짚고 올라가서 내리고.
뭐라고요?
아니, 아니에요.
Stay positive, guys. I got a good feeling about this.
왜, 왜 자극했어요? 자극했다고 나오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이거, 이거. 어, 불 붙었다. 아, 내가 불 붙인 건가?
여기로 오지마.
제가 불 붙인 거 맞죠?
오지마, 이 자식들아. 오지마, 이 자식들아. 여긴 내 구역이야.
제가 불 붙인 거 맞죠? 그런 거 같죠? 제가 불 붙인 거 같죠?
제가, 제가 불 붙였어요.
아.
올라오세요. 자, 이동, 이동. 어, 뭐야.
<laughs>
저, 재밌으세요?
하하. 어쨌든, 어, 어디로 가죠?
뭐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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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님들. 꺼져! 꺼져, 이, 꺼져, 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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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나는 왜 특수, 특수기물한테만 왜 내가 가서 희생당하는 거지? 이제 여기서부터 체력이 막 떨어져요. 막. 이 번 누르면 보조무기예요. 이 번.
에?
이 번, 이 번, 이 번.
네, 알아요. 야, 좀비들 시체 봐라. <laughs> 많대.
청소년, 청소년 이용, 이용 불가는 그 컨테이전이라는 게임이 진짜 최고야, 진짜.
에?
그, 그, 저희 게임 중에서 컨테지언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어, 스모키, 아, 스모키다.
오케이, 제가 죽였어요.
어.
어. 니 왜 죽음?
스모키한테 끌려서 건물에서 떨어졌어요.
그 죽었어요?
예.
어? 진짜요?
예. 그 밑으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스모키가 나한테 그 치, 그 뭐냐, 그걸 쭉 빨아들이는 거야.
예.
그런데 갑- 걔가 <laughs> 담을 못 넘기고 그냥 날 떨어뜨렸어.
그래서 죽었어요?
<laughs> 어떻게 살아나요? 그 밑에 떨어졌어요.
없어요.
한번 내려가 보세요.
내려가면 저도 죽어요.
<laughs> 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제 님, 이제 아무것도 못하죠, 지금.
예. 아, 끝이에요?
자, 엔더스티비가 낙원마인의 레포데 플레이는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아! 어, 어.
네, 여기까지 해야 될 듯 하네요. 이거 너무 허무한데? <laughs>
이게 뭐야?
님 어떻게 일 다시 이 편에서 <laughs> 와, 끝난 거예요 진짜 이러면?
저 이거 있으면은 구출될 수 있지 않아요?
못해요.
예?
그러니까 구출이라고 있잖아요.
예.
저 구출이 님이 구출되는 게 아니고 <laughs> 우리가 구출되는 거예요.
죽었습니다. 곧 구출될 것입니다. 아, 그러면 일 다시 이 편 깨면은 저도 살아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일 다시 이 편에서 그런, 그런가?
한번 깨보세요.
네, 일단, 일단 한번 일 다시 끝까지, 끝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기 방송을 일단 일시정지 하겠습니까? 예, 일, 일시정지 하겠습니다. 일단은.
예.
빠빠빠빠빠빠 엔더스티비 님이 살아나셨다. 이 탄에서 볼게요.
어, 여기 덕, 살아.